호텔 체크아웃하기 전 시간이 남아서 근처 동네를 좀 돌았습니다. 그러다가 나가야마 기념관 공원 내에 있는 나가야마 레스트라는 곳을 찾았는데요. 카페 외관부터 풍기는 분위기가 사뭇 다른 카페와는 달랐습니다.
어?
쇼와 초기의 모던한 디자인의 건물.
카페가 아닌가? 이렇게 아이고. 신발을 올려놓고, 엄마 올려놓고 와. 어, 여기 그래, 여기 카페 있다. 뭔진 모르겠지만
이곳은 홋카이도 지정 유형문화재로 천팔백팔십 년경에 세워진 나가야마 다케시로라는 군인의 저택입니다.
카페.
일 층 카페 이외에도 역사 전시실이 있고 이 층의 화실은 모임 장소로 되어 있었습니다. 나가야마가 서거한 후 미쓰비시 광업 시멘트 주식회사가 매입하였고 이곳은 회사 기숙사 건물로 쓰였다고 해요.
카페인가 봐요.
나가야마는 퇴임 후에 도쿄에서 의원직을 맡았고 유언에 따라 유골은 삿포로로 돌아왔다는 티엠아이.
음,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메뉴는 커피와 음료뿐만 아니라 맥주, 하이볼, 그리고 스파게티, 햄버거, 파르페까지 종류가 정말 다양합니다. 저희는 런치 한정 세트인 홍차 후르츠 샌드에 커피를 주문했습니다.
네.
내가 얼른 먹어.
어, 요거 숲, 응, 포크.
포크. 야, 손으로 이렇게 먹으라고.
아, 손으로 먹나 보다.
하나씩 하나씩 먹으라는 건가?
아이고, 향기 좋다. 아주 예쁘네요. 아니, 알바생들도 어떻게 저거 나긋나긋하니.
그러니까.
우리나라 애들은 누가 갑질하면 가만히 안 있을 텐데.
팁도
<laughs>
아니, 그러니까 먹으러 오는데 손님인데 종업원 눈치 보고 밥 먹어야 된다니까, 우리나라에서. 그게 짜증나. 난 돈을 얼마든지 지불하겠다는 거야. 사장님 쪽도 가봐봐.
전통 일본 양식과 서양식 건물의 조화가 멋진 곳이에요.
알바생은 생존이야. 오래된 알바생.
이 샌드에는 비밀의 맛이 있는데 생크림 안에 와라비 모찌가 들어있어 종종 쫄깃한 식감을 느낄 수 있어요.
아이스크림 안 줘.
아이스크림 안 시켰어.
우리 집도 다 저기 뭐, 그, 그,
맛있겠죠?
무지가 왜 계속 나오는 거야?
음,
음, 마, 맛있게 생겼어, 벌써. 크림이.
음, 왜 이렇게 맛있어?
맛있게 생겼어. 딱 좋아, 그 귤.
어,
귤. 나 파리바게뜨 한번 가끔씩 사 먹거든?
음,
빵 자체가 뻣뻣해.
음,
뒤에 또 다른 거 있어.
음. 떡이야, 떡.
음, 떡 넣고.
아, 너무 맛있다. 역시 유제품이다. 음,
이런 걸 시도하는 애들이 필히 배워야 돼.
음.
조티부터 사발라나?
최근 일본에서 쇼와 레트로라고 옛날 고민가를 개조한 카페들이 많대요.
가봐봐.
저는 호텔 근처라서 얼떨결에
하지, 하지, 음.
아니, 정차 아메리카노.
걸어온 곳인데
종업원 구하기 힘들고,
음, 음, 음.
낙농업이 발달한 홋카이도가 맞구나라는 확신을 들게 한 맛이었습니다.
종업원 구하기 힘들고.
쉽게 말하면 상하목장 두 배의 꾸덕함이 가미된 우유로 만든 생크림이랄까?
피를 넣어서 신선해.
엄마, 이거에 완전 이거야.
응,
커피 아니야.
응, 그러니까.
이거 먹어. 이거 먹었어?
그렇지. 그래서 커피를 먼저 마시는 거야. 입가심으로.
음, 어, 맛있어.
스타일을 하네.
생크림이 너무 맛있다.
응?
생크림이 너무 맛있다.
삿포로역이랑 떨어져 있어서 시내와 달리 관광객도 없고 한국 오는데도 저 샌드위치가 생각나서 엄마한테 징징거렸던 기억이 나는 나가야마 레스트였습니다.
심말렝이.
여기 삿포로 팩토리는 일본 최초의 맥주 공장 건물이자 삿포로 맥주가 처음 만들어진 곳입니다. 이곳 주조장에서는 여전히 삿포로 맥주의 주조 과정을 볼 수 있고 백이십 년 전 레시피로 제조한 맥주 또한 시음할 수 있다고 해요.
보면 뭐 동경 어쩌고 대정 사 년 유월 석천동 홋카이도 조공소 제작 동경주식회사. 예쁘죠? 삿포로 팩토리입니다. 도심 안에 있는 아울렛 같아요. 뭐 이런 프랜차이즈 같은 게 있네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본래 주조장만 남아있던 곳에 쇼핑몰을 지었고 곧 나오는 아치형 유리지붕은 마치 대형 온실이나 유럽의 기차역을 떠올리게 해요.
아, 어, 여기, 음, 맛있는 냄새. 아, 엄청 크다. 뭔가 작지만 큰 느낌. 예쁘네요.
여행자들이 혼동하는 삿포로 맥주 박물관과는 다른 곳이니 참고하세요.
이 층에서 본 삿포로 팩토리의 모습입니다. 오, 저기 자연적으로 꾸며놨어. 와, 여기 이런 엘리베이터도 있어. 오, 애기 안녕.
심말렝이. 다누키코지 안에 위치한 호텔에 체크인하고 잠시 쉽니다. 복합 쇼핑몰 노르베사 칠 층에 위치한 대관람차 뷰. 지상 칠십팔 미터의 높이에 삿포로의 시가지를 볼 수 있대요. 라운드원은 이렇게 건물 전체가 오락시설인 일본의 전국 체인점입니다.
오, 슬롯 머신. 와우. 아, 게임 가게. 와, 장난 아니다.
라운드원 센터 중앙에는 인라인 스케이트, 스쿠터 등을 탈 수 있는 대형 스케이트장이 있고 그곳에서 세그웨이 레슨도 진행하고 있다고 해요.
와우. 와, 너무 많아. 진짜 크다.
삿포로에만 세 개의 라운드원 시설이 있습니다. 사용에는 두 가지 옵션이 있어요. 무제한 정액요금 또는 종목에 대한 요금만 지불하는 것입니다.
와. 와, 기계만 해도 몇백 되겠다. 기계만 해도 몇백 되겠어. 일본 노동자 아줌마가 왔어.
아, 너무 웃겨. 여기 대박이다. 엄청 커. 따라하는 건가 봐. 미친 것 같아. 와, 가라오케 데스요. 여긴 다트 하는 데가 있고, 당구 치고, 볼링, 가라오케. 와, 여기 푸드 드링크. 이렇게 시켜 먹는 것도 있어. 여긴 뭐지? 아, 여기가 가라오케. 아, 나머지는 볼링이고, 더 위로 가면 볼링이고, 여기는 가라오케. 여기 지금 다 천국이에요, 천국. 그냥 층층마다 다 이 뽑기 머신. 아, 이제 비싼 거 나오기 시작했네. 비싼 거네.
스포츠를 좋아하지 않으면 게임, 노래방, 다트, 당구, 사진 부스까지 있어 이 정도면 너가 좋아할 만한 거 이 중에 하나는 있겠지 같아요.
대박이네. 아이고, 못한다, 못해. 다들 지금 이거 하려다 실패했다, 엄마. 와, 이건 뭐야? 나 커튼 하나 가져갈래. 오! 엄마 뽑았어. 아저씨 뽑았어. 뽑았어? 어, 대박.
가챠는 요즘에 어른이나 외국 관광객을 타깃으로 하고 있대요.
대박. 아저씨 주시해야겠다. 과연? 헉! 아, 음, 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저씨 할 수 있어. 아저씨 하나 뽑았어.
사실 이런 데에 관심이 없는 저희 모녀는 돈 한 푼 안 쓰고 아이 쇼핑만 하고 왔지만 놀거리, 먹거리가 너무 다양해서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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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아이, 못했어.